이번에 친절한 선주씨는 친엄마와 감동의 모자상봉을 한 소우의 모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일본에 가서 지금껏 못다한 일들을 하고 싶다고 애원하는 소우의 친엄마. 소우는 선주 때문에 쉽사리 결정을 못하고 고민에 빠져버립니다. 테리로부터 일본에 갈지도 모른다는 말을 전해들은 선주는 소우에게 자신 때문에 고민하지 말라는 말을 해주게 되죠. 선주의 말을 들은 소우는 결심을 굳히게 됩니다. 선주가 있는 한국에 남기로 말이죠. 결국 친엄마는 혼자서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친엄마의 남편인 듯한 남자와의 통화가 보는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알고 보니 소우 친엄마가 재혼한 남자가 피수일, 즉 마흔의 남편이었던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 소우와 선주의 사이를 가로막는 벽이 하나 새롭게 추가된 듯합니다. 일단 선주는 마흔의 친딸이 아닌 진회장의 친딸이기에 피수일과는 법적인 부녀가 됩니다. 소우에게는 이 피수일이란 남자가 양부가 되는 셈인데요. 즉 법적으로만 보면 선주와 소우는 현재 남매 사이라는 것이죠. 물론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말이죠. 두 사람의 관계가 이렇게 꼬여버릴 줄은 정말 몰랐는데요. 아직 선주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지 않았기에 선주와 소우는 의붓남매라는 충격으로 인해 잠시 이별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선주 생부가 진회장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극적으로 관계가 회복될 듯 하네요. 한편 진주는 태상과 노래방에서 있었던 일을 겨우 기억해내는데요. 이로 인해 진주 역시 태상처럼 심경의 변화를 겪게 될 듯합니다. 그 가운데 연애는 순애의 샵에서 건암과 순애의 밀담을 듣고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연애는 곧 이 사실을 남진에게 알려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회장은 건암이 샵에서 나오는 사진을 보고 착잡함을 금치 못하는데요. 조만간 진회장이 순애의 과거를 알게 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